우리 이찬진 금감원장님, 음, 아까 우리 유영하 의원 질의 내용 중에 금감원의 업무 범위 확대, 인지수사권이 아까 거론이 됐는데, 우리 이찬진 금감원장님은 이재명 대통령하고 아주 절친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. 오인방 중에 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, 인지수사권 금감원에서 주장하는 이유가 있나요?
네.
인지수사권 인정되면 민중기 특검의 주식 내부 거래 수사할 겁니까, 안 할 겁니까?
음.
아, 웃지 마시고 할 거예요, 안 할 거예요?
그, 그 현재 보고 전에 말씀하셨던 그 부분은 이미 그 국감 때 말씀을 드린 그런 상황입니다.
수사권의 부여 문제는 사법체계의 재편성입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
네, 의원님.
네, 답변하세요.
네, 예, 아까 말씀 주셔갖고요. 그 저희들이 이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라고 기존에는 이 가상자산에 대한 법들이 약간 부분적이었습니다. 특금법을 통해서 자금 세탁 방지를 하고 이용자 보호법을 통해서 이용자 보호를 하-, 보호를 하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업자, 시장, 이용자 이 전체를 아우르는 어떻게 보면 종합법, 통합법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저희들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이제 의원님이랑 협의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 완전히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조문만 해도 지금 한 백삼십오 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짚어볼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 보면 신고제입니다. 그리고 유효기간이 삼 년입니다. 삼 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저희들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통해서 인가제를 통해서 새롭게 거래소의 지위나 역할, 책임, 권한을 더 확대하는 겁니다. 명실상부하게 거래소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 한 번 받으면 영구적으로 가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새롭게 위상이 강화되고 공신력이 높아진 이 거래소의 이 지위에 맞는 그런 지배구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그런 측면에서 저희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대주주의 지분율 같은 경우는 좀 제한을 해서 분산해서 가는 게 좋겠다. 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지금 네? 다른 나라 같은 경우 가상자산 거래소 자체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가는 게 없기 때문에 자연 발생적으로 된 거고, 지금도 지금 신고제로 가는 이 트랙이 아니라 이제 인가제로 가는 이 트랙을 어떻게 새로운 제도를 설계할까 이런 고민입니다. 아니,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들이 법안이 전체가 네, 아니 백삼십오 조가 되면 말씀하신 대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진흥이나 육성 이런 부분도 다 같이 있거든요.
자,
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서 논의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 김상훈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을 잘 감안하시기 바랍니다. 그 나중에 법안 심의할 때도 네. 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
그, 그 저도 간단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
예, 답변하실 게 있으면 우리 금감원장님 답변하세요.
네. 그 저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 관련돼서 이제 특별사법경찰과 관련된 말씀드리고자 하면 특별사법경찰은 형사소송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범죄 혐의가 발견되면 즉시 수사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는 그 제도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특별사법경찰의 인지권, 인지에 관한 책임, 그 권한이 아니라 사실상 책임인데 이 부분을 제한하시려고 그러면 형사소송법을 개정해가지고 특별사법경찰에 전부 다 인지권을 다 배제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다는 걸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금감원장님. 아까 전에 그 국감 때 답변하셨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때 국감 때 어떻게 답변하셨죠?
이게 그, 그 저희가 확인했을 때 그 사실은 그 조사의 실익이 없는 게 시효가 지금 그 훨씬 많이 지나간 상태여서 그런 부분이고 이미 그, 그 관련돼서는 그 수사기관에 이제 수사 그 고발이 된 그런 상태여서 그 거기서 이제 진행하는 것이 그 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하, 알겠습니다. 우리 김상훈 의원님 답변이 됐습니까? 예, 알겠습니다.